남자 상의 기본 패턴 제도입니다. 제도에 앞서서 남녀 그 인체의 형태를 잠깐 비교를 해보자면은 대체적으로 남자는 여자보다 키가 크고요. 그 다음에 골격이 발달되어 있고 지방층보다는 근육형의 형태를 띠고 있다고 인지를 하면 되겠고, 세부적으로 보자면은 여자들은 앞 가슴 볼륨이 있고 남자들도 가슴은 있죠. 그래서 윗가슴 쪽에 볼륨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여자에 비해서 골반이 좀 작은 형태라서 그 엉덩이와 허리 둘레차가 좀 여자에 비해서 덜 나고, 그 다음에 허리에 잘록한 면이 없는 정도로 인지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남성복도 마찬가지로 기본 사이즈 정도는 인지를 하고 있어야 가능하겠죠. 그래서 가슴 둘레, 허리 둘레, 엉덩이 둘레. 특히 이 허리 둘레는 남자들은 잘록하지가 않기 때문에 그 배꼽 수준 허리 둘레라고 해서 배꼽을 따라서 이렇게 허리 치수를 재시면 돼요. 그래서 이 부분은 우리가 상의를 제도를 자켓 같은 거 제도를 할 때 가장 잘록하게 들어가는 부위의 기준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하의에서는 바지를 허리에 걸치는 기준이 되는 위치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팔 길이 플러스 한 3.5 정도 되면 소매 길이가 되죠. 그 다음에 등 길이도 배꼽 수준 등 길이 이렇게 인지를 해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남자들은 여자들처럼 이렇게 몸에 핏하게 옷을 입는 일이 좀 드물죠. 그래서 어느 정도 여유량을 갖고 있는데 그게 여자들보다는 또 여유량이 조금 더 커요. 그래서 전체 여유량이 우리가 기본 원형 설계할 때 12에서 16 정도로 설정을 하면은 좀 몸에 핏하게 맞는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저는 여기서 이제 기본 사이즈로 제도를 할 텐데 그 표준 사이즈죠. 각자 본인의 사이즈를 측정을 해서 제도를 해봐도 되겠고, 또 원하는 치수를 대입해서 제도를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일단은 그 가슴둘레 2분의 가슴둘레 반 2분의 1로 제도를 할 거니까 설정을 하자면 2분의 체스트, 남자들은 체스트를 많이 쓰니까 2분의 체스트 플러스 6에서 8cm로 설정을 하면 전체 여유량은 12에서 16 정도가 되겠죠. 그 다음에 등 길이는 배꼽 수준 등 길이, 이렇게 해서 기본 프레임을 설정을 하고 앞뒷판을 딱 반으로 나눌 거예요. 그 다음에 진동 깊이선 6분의 체스트 플러스 7.5, 그래서 여성복보다 한 0.5 정도 더 여유량 있게 깊이를 설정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앞품선 6분의 체스트 플러스 4, 뒷품선 6분의 체스트 플러스 4.5 이렇게 설정을 해놨어요. 이렇게 기본이 설정이 되고 나면은 그 다음에 이렇게 뒷목부터 할 거예요. 뒷목 너비는 12분의 체스트 이렇게 설정을 할 거예요. 그래서 기본 가슴둘레 96으로 하면 한 8cm 정도 나오거든요. 가슴둘레가 많이 차이가 나도 우리가 이렇게 12분으로 나누면은 그 차이는 점 몇으로 해서 차이가 날 거예요. 그렇게 해보고 여성복에선 20분에 바스트 플러스 2.7로 했는데 그 계산식보다 조금 더 여유량을 준 계산식이라고 인지를 하면 돼요. 그 다음에 이것도 좌우가 연결될 거니까 첫 번째 칸은 수평으로 그리고 두 번째 칸부터 완만한 곡선으로 목 옆 끝선이랑 맞닿도록 제도를 하면 돼요. 그 다음에 어깨 길이를 설정을 할 텐데 어깨 길이는 어깨 경사도를 만들 거예요. 그래서 여기 어깨 경사도는 우리 여성복에서도 똑같이 했거든요. 15cm 정도 간대에서 4.5에서 5cm 정도 내려오면은 그게 어깨 경사도가 되니까 우리는 이렇게 제도한 게 있으니까 그거 따라서 하자면은 목 옆선에서 설정된 위치 한 2.6, 2.7 정도 나왔을 거예요. 그거 한 2배 정도 해서 5cm 정도, 5cm 넘는다고 해도 한 5cm 정도가 되도록 설정을 해서 임의의 수평선을 그려놓으면 돼요. 그렇게 해서 어깨 길이 각자 13.5, 14, 14.5 나오면은 거기다 다트 분량 1.5를 더 추가해서 임의의 수평선이랑 만나는 위치를 설정을 할 건데, 여기서 남성복에서는 남자 인체 특성상 뒷목 쪽에 승모근이 조금 더 여성보다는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일직선으로 그리면 약간 들뜨는 현상이 생겨서 여기를 약간 메이크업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목 옆선 높이선을 3등분을 해서 첫 번째 등분 빼고 여기서부터 어깨 끝선까지 그리시면 돼요. 그렇게 해놓고 다시 끝선부터 이 첫 번째 등분까지 완만한 곡선으로 연결을 해주면은 직선이 아니라 약간 커브가 들어간 이런 어깨선을 그릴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하고 나면은 진동 깊이선을 그릴 거예요. 진동 라인이죠. 진동 둘레, 암홀 라인. 그래서 여기 우리 어깨 끝선 그렸던 거 남은 거 2등분을 해서 2.5 정도 내려온 위치 설정을 하고, 그 다음에 뒷품선을 그리고 나서 남았던 그거를 2등분, 옆품을 2등분을 해서 45도 각도로 한 등분만큼만 올라올 거예요. 그렇게 해놓고 그 선을 연결하면 되는데, 이 어깨 끝선은 앞판이랑 연결되고 또 소매라도 연결되니까 한 적어도 1, 2cm는 직각이 될 수 있도록 보통 여기 어깨 끝선에서 A선까지는 거의 직선에 가까운 곡선을 사용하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나중에 패턴 제도를 하고 나도 앞뒤판 어깨선을 맞춰봐서 여기가 파이거나 뾰족하게 나오지 않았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진동 밑선은 지금 같이 앞뒤판이 나란히 되어 있기 때문에 금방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죠. 그렇게 해놓고 나면은 그 다음에 그 어깨 견갑골 다트를 그릴 거예요. 볼록한 볼륨을 감쌀 수 있는 다트죠. 그래서 어깨 길이 2등분하고 뒷품선 2등분한 위치를 안내선을 그려주고 다트 길이 8cm 정도 되도록 다트 포인트 위치 표시해서 다트를 그리면 돼요. 그래서 좌우 똑같이 0.75, 0.75에서 그려도 되겠고, 또 한 가지 방법은 안내선에서 어깨 끝점으로 해서 1.5가 되도록 다트선을 그려줘도 좋아요. 사실상 요 두 번째 방법으로 그리는 걸 추천합니다. 그렇게 되면 뒷판이 완성이 돼요. 그러고 나면 이제 앞판으로 와서 앞판에 앞목 너비, 이분의 앞목 너비 그릴 텐데 뒷목 너비 그대로 가지고 오면 되죠. 거기 우리 뒷판에서 설정했던 거 그대로 갖고 와서 그 치수, 그 다음에 앞목 깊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목이 앞으로 향해 있으니까 요 목 둘레를 만들기 위해서 적어도 뒷목 너비에서 한 1cm 정도는 더 추가해야지 가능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박스 그려놓고 그 다음에 A에서 C로 사선을 그린 후에 이걸 3등분을 할 거예요. 그렇게 해서 여기 C에서 가까운 부위 0.3을 더 아래로 내리는데 그 이유는 지금 요 부위가 인체에서 목 옆에 요 중간 여기 정도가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남녀 다 말을 할 때나 이렇게 근육이 움직이는 근육이 있어요. 그쪽 부위를 조금 더 파줄 거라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그 점을 지나는 선을 그려주면 돼요. 이렇게 그려서 목 네크라인 완성을 하고 목 네크라인 요 선도 좌우 연결될 거니까 수평이 될 수 있도록 형태 잘 생각하면서 제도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잠깐 재킷 패턴하고 비교를 한번 해볼 거예요. 이제 이거에 의해서 다음에 동영상 자켓도 올릴 텐데 가장 목둘레에서 차이점은 자켓에서는 뒷목 너비에서 한 2.5를 더 더해주거든요. 그 이유가 자켓에서는 그 뒤에 그 칼라가 붙게 되죠. 그 칼라가 그 칼라 스탠드 뒤쪽에서 접어지는 칼라가 앞판 라펠이랑 연결을 하게 돼요. 그래서 그 부분이 조금 제작에서도 힘들고 학생들이 제도할 때 힘들게 느끼는 부분이긴 한데 그렇게 해놓고 또 앞 가슴 부분에 체스트 피스나 그 전체 심지를 넣어서 가슴 볼륨감을 키워주거든요. 그렇게 해서 V존 형태를 만들기 때문에 앞목 넓이를 더 넓게 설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패턴책에 보면은 그냥 모든 거를 다 이런 자키 패턴 갖고 전개를 하는데, 요즘은 남성복도 굉장히 디자인이 다양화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길원형도 하나 인지해 놓으시면 좋아요. 그 다음에 앞판 어깨선을 제도를 해볼 거예요. 앞판 어깨선은 보면은 뒷판 그대로 가지고 오면 되겠죠. 뒷판에서 우리가 제도했던 거 그대로 갖고 와서 여기서 두 칸 정도 우리 뒷목에서 내려갔으니까 앞판에서 똑같이 해서 수평선 그려주고, 그 다음에 어깨에서 다트 분량 빼고 어깨 길이 설정을 하는데, 여기서는 어깨 길이보다 한 0.2 정도 짧게 할 거예요. 그 이유는 여기를 곡선으로 표현을 해줄 거거든요. 그래서 곡선은 어떻게 그리느냐 하면은 어깨 길이 3등분을 한 상태에서 첫 번째 등분에선 볼륨 주지 말고 이 어깨 쪽에 한 0.2 정도의 볼륨을 줄 거예요. 그래서 뒷판에서는 깎이는 곡선이 나오고 앞판에서는 볼륨 있는 곡선이 가서 착장을 해보면 일직선이 되는 거죠. 이렇게 골격의 형태, 근육의 형태 때문에 이런 작업을 해준다고 인지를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앞 진동 라인 그릴 거예요. 마찬가지로 2등분해서 2.5 내려와서 표시하고, 그 다음에 팔은 앞으로 더 움직이기 때문에 앞은 더 많이 뒷판보다 깎아줄 거예요. 진동선을. 그래서 앞품에서 옆에 남아있는 분량을 3등분을 해서 한 등분만큼 45도로 세워주고 거기 포인트 위치 표시해 놓고 진동선을 그리면 돼요. 이건 암홀자로 한 번에 그리기가 힘드니까 보통 어깨 끝선에서 A선까지 한 번에 그리고 그 다음에 자를 돌려서 가장 유사한 쪽 만날 수 있도록 해서 곡선을 그리면 되고, 물론 한 1mm, 1.5mm 정도의 차이 때문에 제도가 안 되는 건 아니니까 각이 지지 않게 제도를 그리는데, 선을 그리는데 포인트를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남자들은 이렇게 앞 가슴 부분이 발달되어 있고 그렇지 않더라도 메이크업을 해서 그래 보이도록 만들어 줘야 되니까, 그걸 하기 위해서 앞 가슴 볼륨 때문에 앞판이 딸려 올라가면 안 되니까 앞 처진분을 줄 거예요. 그 분량을 만들기 위해서 앞 가슴품 2등분을 해서 한 1cm 정도만 앞으로 와서 앞 가슴 폭을 만들 거예요. 이건 실제보다 조금 더 넓게 메이크업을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수평선까지는 1.5 정도의 처진분을 주고, 그 다음에 옆선은 뒷판과 봉제될 거니까 옆선은 뒷판 길이만큼 다시 올려주면 돼요. 제자리 위치해주면은 앞뒷판이 완성이 되는데, 이것도 여성복이랑 반대로 설정된 이유는 단추, 여밈의 형태에 따른 차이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남성복에선 이렇게 짧게 옷을 입지는 않죠. 그래서 여기에서 엉덩이 옆 길이를 추가해주면은 이렇게 아래까지 엉덩이 선까지 내려오는 기본 원형 토르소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일직선으로 했기 때문에 아까도 그렇고 등은 이렇게 들떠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핏되는 건 엉덩이에 만나서 얘가 볼록하게 튀어나오게 돼요. 그래서 그걸 없애주기 위해서, 등을 붙게 하기 위해서 그 진동 깊이선 2등분하고 그 다음에 허리선 2.5, 엉덩이선 2.5 들어가게 위치 표시한 다음에 그 첫 번째 등분선 남겨서 거기에서 허리선, 엉덩이선까지 연결을 해 놓으면은 이렇게 등은 붙는 형태의 토르소까지 완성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남성복은 여기에 그럼 허리 다트 없나요? 물론 추가할 수는 있어요. 근데 기본형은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디자인 전개가 될 때 다트선이 필요하면 그때 추가하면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도할 때 일단은 곡선 그리지 말고 항상 직선 그리고 곡선을 그리고 외곽선은 다 해놓고, 지금도 곡선선 하나도 없었죠. 그래서 디자인이 들어간 살 입히는 작업을 할 때 그때 곡선, 외곽선 선 수정을 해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그 모든 패턴은 제도하고 나면은 봉제되는 부위를 서로 맞춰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패턴지를 오려서 잘라내서 각 부위끼리 맞춰보면은 제작에서 미스 생기는 걸 최소한을 할 수 있거든요. 거기 인지해 놓으시면 좋겠습니다.